안녕하세요. 듣는 성경 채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의 마음에 새로운 소망과 힘을 주는 성경 구절 일곱 가지를 나누겠습니다. 이 말씀들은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변화, 그리고 기적을 경험하게 한 말씀들입니다. 마음을 열고 말씀 앞에 집중해 보세요. 일. 예레미야 이십구 장 십일 절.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희를 향한 나의 생각을 내가 아나니 평안이요 재앙이 아니니라. 너희에게 미래와 희망을 주는 것이니라. 하나님은 절망 속에서도 선한 계획을 가지고 계십니다. 눈앞에 보이는 어려움 때문에 흔들리지 말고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희망을 붙드세요. 이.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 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우리는 두려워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면 우리는 무너지지 않습니다. 삼. 시편 이십삼 편 일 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하나님이 우리의 목자 되실 때 참된 평안과 만족을 누릴 수 있습니다. 사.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예수님은 지친 우리를 초대하십니다. 모든 짐을 맡기고 참된 쉼을 누리세요. 오. 빌립보서 사 장 육 칠 절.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염려 대신 기도와 감사로 나아갈 때 하나님의 평강이 우리를 지켜주십니다. 육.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믿음은 기적을 여는 열쇠입니다. 믿는 자에게는 불가능이 없습니다. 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예수님이 주시는 평안은 세상이 줄 수 없는 참된 평안입니다. 오늘 함께 나눈 일곱 개의 성경 구절이 여러분의 삶에 소망과 기적을 가져오길 바랍니다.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매일 묵상하며 살아가실 때 하나님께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영상이 은혜로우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삶에 평안과 기적이 가득하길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